오토케이.
봇한테 총 달라고 못하나?
못해요.
아, 이 새끼 옵 들었네.
그럼 빨리 죽고 달려가서 죽고 봇을 먹으면 되잖아.
뭐
그렇게 해야 돼?
그 방법도 있긴 하죠. 달려가서 두 명 닦고 죽고 이러면 십이 등.
나는 지금
어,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.
그것 좀 멈춰줘. 좋아.
이건 내 실수다.
괜찮아요, 괜찮아요.
제 에미 사고 샀어.
저 새끼, 저 새끼 죽여야겠다.
개쓰레기 총 먹는다고요?
어?
삼십 분 밴이요.
쇼나이스. 아니, 봇 죽여도 이거 밴당해?
아니, 나,
네, 보충 밴 나왔죠.
네.
공식 서버금.
아니, 봇, 봇은 죽여도 되지.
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<laughs> 삼십 분 밴 나가셨다고요? 이게 무슨 소리죠?
아, 괜찮. 아, 나 봇은 괜찮은 줄 알았어. 아, 아니냐.
아니 이게 무슨 소리죠?
아니 선생님, 친구 선생님, 아니 잠깐만요.
수고하셨습니다.
<laughs>
<laughs> 이 그런 게 어딨어요?
수고하셨습니다. 예. 아니, 봇을, 봇은 되잖아.
아니,
쓰레기 새끼들.
아니.
그냥 죽지.